하지만
돌아갈 수 없다?
분명 모든 걸 바로잡았건만 대체 뭘 더 해야 하는 겁니까? 알려주십시오. 제발 부탁입니다.
어?
천상은 더는 답하지 않을 거다.
어? 죽은 척한 거였어?
천상이시여, 절 지켜주소서!
아니면 죽은 거야?
아니, 넌 지옥을 벗어날 수 없다.
저걸 본 거구나. 저런 걸 본 거구나.
이건 안 돼. 안 돼! 굴하지 마라!
릴리트가 어떤 남자 데리고 애착하는 게 이 정도면 릴리트 아들이었다고요?
싸워라!
아, 자기 욕심 위해서 아들을 죽인 거라고 양아치 놈이. 헉, 그럼 결론은 릴리트는 안 죽은 거네? 죽은 척 한 거네요.